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몇 쪽 갈까요? 네, 페이지 105쪽 갑니다. 페이지 105쪽에 문제 5번 가겠습니다. 문제 5번에 보면 그 위에 설명이 나와 있죠? X절편이 무엇인가, Y절편이 무엇인가. 자, X절편 갑니다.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을, 네, 만나는 점의 X좌표를 X절편이라고 한답니다. 자, 그럼 여기서 X절편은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될까요? 네, 그 다음에 자, 이번엔요, Y절편 보겠습니다. Y축과 만나는 점, Y축 여기 있네요. Y축과 만나는 점 여기 있죠. 만나는 점의 Y좌표를 Y절편이라고 한대요. 자, 그럼 Y절편은 여기에서 뭐가 될까요? 네, 바로 이 점 4가 됩니다. 4. 자, 그러면 여기 네, 문제 5번에 1번 가겠습니다. 1번은요. 네. 자, X절편 먼저 하겠습니다. X절편. X축과 만나는 점이죠. 자, 여기서 X축 찾아보세요. 네, 여기 있네요. 자, X축과 만나는 점 뭐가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요 점이죠. 보이나요, 여러분? 네. 자, 그럼 바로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될까요? 자, 이번에는 Y절편 찾아봅시다. Y절편. 자, Y절편은요. 네, Y절편은 Y축 여기 있죠? 자, 그럼 Y절편은 뭐가 될까요? Y절편. Y절편은 Y축과 만나는 점, 바로 이 점에서 만나네요. 오, 네, 여기. 자, 그럼 이 Y절편은 뭐가 되죠? 네, 위에 있으니까 1이 되겠죠. 1. 자, 될까요? 네, 좋아요. 자, 이번에 또 2번에서 가봅시다. 2번의 X절편은요. 자, X축을 찾아야 되겠죠? 좋아요. X축과 만난 점은 어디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여기겠죠, 여기. 자, 그럼 요거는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3 되겠네요. 자, 될까요? 자, 이번에는 Y절편 찾겠습니다. Y절편은요? Y절편은 무슨 축과 만나야 되죠? 네, 그렇죠. Y축과 만나야 되겠죠? Y축에서 쫙 만난 점. 어허, 바로 여기 있다. 될까요? 그럼 Y절편은 네, 마이너스 1에 해당합니다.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다 나왔네요. 1번에 XY절편, 2번에 XY절편. 자, 될까요? 네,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